이번 문제는요, 2015년 11월 20번 문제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필자가 주장하는 것으로 가장 적절한 거 골라볼게요. 자, 우리 첫 문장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n business school. 자, 뭐 경영대학원, 뭐 경영과 관련된 학교에서 자, 그들은 가르칩니다. 접근법을 가르쳐 준대요. 어떤 접근법? 경영관리 결정에 대한 접근법을 가르쳐 줍니다. 근데 그 경영관리 결정은 뭐냐? 디자인, 설계된 거예요. 뭐 하라고? 극복하기 위해서요. 뭐를 극복해요? 우리의 타고난 경향. 우리의 타고난 경향이 어떤 경향이에요? To cling to. 고수하는 겁니다. 어디에요? 친숙함이에요. 우리는요, 친숙한 거에 대해서 계속 그것을 고수하려고 해요. 왜? 그게 편하니까. 고수하려고 하는 건요, 그거는 배워서 생긴 게 아니라 우리가 원래 타고난 그런 경향인데 그거를 극복하기 위해서 설계된 방법을, 이 방법에 대한 접근법을 가르치고 있다가 되는 거예요. 중요한 건 요 부분이겠죠? 요 안에서 내용물은 요 부분이 중요한 게 되겠네요. 자, 그것이 효과가 있든지 없든지 간에, 그때 그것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항상 고수하고 있는 친숙한 것. 그 효과가 있든 없든 아유 편안한 게 좋은 거지 하고 거기에 매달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if가 나오면 예시인데요. 내가 이 문장을 읽었을 때 확 와닿지가 않다면 당연히 예시를 읽어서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보면요. 이 경영자가 원해요. 자, 뭐를 원해요? 검토하고 싶은 거예요. 조사하고 싶대요. 회사의 정책을 조사하고 싶다면 그나 그녀는, 즉 경영자는요. 먼저 얘들아 put aside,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뭐를요? Whatever has been done historically. 역사적으로인데 이건 너무 거창하고 과거에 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그럼 이제 우리가 과거에 행했던 무엇이든지 다 내려둬야 되는 게 우선입니다. 즉 뭐예요? 친숙함 내버려둬라. 친숙함 버려둬라. 이게 되는 거죠. 결국 위에서 했던 말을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 자, 내려두면서요. 그리고 집중을 하시면 됩니다. 대신에 어디에 집중해요? 여기가 중요하죠. 자, 정책이 뭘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집중을 해라. 친숙한 거 버리고 너가 집중해야 되는 건 뭐야? 지금 당장 너한테 필요한 거. 자, 그러면서 여기서 뭐라고 해요? Follow가 나왔네요. 문장에서 명령문으로 나오면 이거는 글쓴이가 강조하는 문장입니다. 명령문은 뭐라고요? 글쓴이가 강조하는 문장. 글쓴이가 강조하는 게 결국에는 주장이 되는 거죠. 그럼 우리가 여기를 checking을 좀 해봐야겠네요. 똑같은 접근법을 따라라. 그럼 여기서 똑같은 접근법은 뭐예요? 위에 있는 접근법이 되는 거예요. 즉 친숙한 거 버리고 너가 집중해야 될 것에 더 집중을 해라 라고 하는 그 똑같은 접근법을 취하래요. 뭐로써?
자, 여기서 뭐 할 때? 너가 조사할 때 어떻게 너가 보여줘야 되는지, 너가 뭘 말하고 너가 뭘 행동을 해야 하는지, 너의 목적에 달성하는, 최선으로 달성하기 위해서. 자, 이렇게 되는 거고요. 한 번 더 명령문이 나옵니다. Don't assume that. that절을 생각하지 말래요. that절이 뭔데요? There's some, 얘들아 여기. 자, 이게 뭘까요? Inherent value가 뭐냐면요. 얘가 고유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지 말래요. 어디에? 방식에. 너가 항상 해왔던 방식, 이게 익숙한 것, 친숙한 것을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친숙하다라고, 너희가 친숙하다라고 해왔던 그 방식이 타고난 뭐 고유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하지 말래요. 그 말은 또 뭐예요? 익숙함 버려라가 되는 거죠. 그래서 뭐라 그래? Keep focus on. 자, 집중하세요. 뭐에 집중해요? 너가 할 수 있는 최선이 되는 거, 최고가 되는 거에만 집중하세요. 결국에 위에 했던 말과 똑같은 말로 계속 반복하고 있다는 게 느껴지시나요? 그럼 얘는 사실 그렇게 어려운 내용이 아닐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똑같은 얘기 계속 반복하고 있으니까요. 그럼 우리가 결론적으로 정답을 고려했을 때요. 자, 뭘까요? 일단은 친숙한 거, 익숙한 거 버리고 라고 얘기가 나왔죠. 그러면 우선순위를 결정한 다음에 일 시작해라? 이런 얘기 안 했죠. 뭐 일이 많으면 1, 2, 3, 4, 5 순위를 정해서 결정을 해나가라. 안 했고, 신중하게 판단하고 신속하게 결정해라. 이런 말 했나요? 아니죠. 자, 여기 보시면요. 목표 달성을 위해서 내가 최고가 될 수 있는 것, 내가 해야 하는 것, 정책이 꼭 되어져야만 하는 것, 이런 것들이 목표 달성이죠. 얘를 위해서 기존의 방식을 버려라 라고 여러 번 얘기했기 때문에 정답은 4번이고요. 자, 기존의 방식을 얘기했던 것을 쌤이 간단하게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에서 얘들아 checking을 좀 해보세요. 자, 너가 항상 해왔던 것, 그리고 너가 항상 해왔던 방식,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또 do라고 했는데 여기 과거에 너가 해왔던 것들 여기 기억해 주시고요. 또 여기 요 부분이 다 사실 같은 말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를 인지하고 있으셔야지 답을 4번으로 찍을 수가 있었습니다.